여러분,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소름 끼칠 정도로 무서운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들의 진짜 모습은 쉽게 드러나지 않지만 행동과 태도 속에서 미묘하게 나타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알고 보면 정말 무서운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겁을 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현명해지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사람을 주변에서 본 적 있거나 본인도 모르게 이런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사람을 보는 눈이 한층 더 날카로워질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1. 평소에는 온화하지만 선을 넘으면 손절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정말 온화하고 이해심이 넘치죠. 누구와도 잘 지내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며 배려하는 모습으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받습니다. 양보할 일이 생겨도 웃으며 괜찮아요 한마디로 넘기고 다소 무례한 행동에도 그럴 수 있지 하고 대범하게 받아줍니다. 그런데요, 이런 사람에게 선을 넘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평소에 그토록 온화하던 모습이 사라지고 단호하게 관계를 끊어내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들이 참고 이해해주던 이유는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감정을 절제할 줄 아는 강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의 실수를 몇 번은 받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을 넘는 행동이나 자신을 반복적으로 무시하는 태도엔 단호히 대처합니다. 한번 결심하고 난 뒤에는 아무리 사과를 해도 돌아오지 않죠. 그들의 온화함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에서 나오는 선택적 배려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엔 무섭지 않지만 한번 마음을 다치게 하면 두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내리는 결단은 단호하고 흔들리지 않으니까요. 지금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아니면 혹시 여러분 자신이 그런 사람인가요? 2. 차분하지만 논리로 상대를 제압하는 사람들. 언성이 높아지면 감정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화가 나거나 논쟁이 벌어질 때조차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주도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무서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감정 표현에 휘말리지 않으며 상황을 논리적으로 분석해 명확하고 정확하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합니다. 상대가 아무리 흥분하더라도 그들은 흔들리지 않죠. 그리고 필요할 때는 상대방이 듣기 싫어할 말을 꺼내는 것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쓴소리도 적재적소에 정확히 던질 줄 아는 용기와 자신감이 있는 거죠. 이런 사람과의 대화는 마치 체스 게임과 같습니다. 흥분한 상대가 앞으로 나아갈수록 그들은 한 발짝 물러나 큰 그림을 그립니다. 상대가 논리적으로 밀리게 되면 스스로 깨닫게 만들고 감정적인 태도를 보이는 자신이 더 부끄럽게 느껴지게 하죠. 그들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말로 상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고 이성적인 태도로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어 본다는 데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한마디는 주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때로는 변화의 계기가 되기도 하죠. 혹시 이런 사람과 대화할 때 본인이 감정에 휘말려 본 적 있나요? 그 차분함과 논리 앞에서 오히려 더 무력함을 느끼게 되는 건 아닐까요? 3. 조용하지만 주변 사람들을 꿰뚫어보는 사람들. 겉으로는 조용하고 말수가 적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저 듣기만 하는 것 같고 별다른 관심이 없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보다 관찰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입니다. 대화 중에 무심코 한 말, 행동 속의 작은 디테일조차 놓치지 않으며 상대방의 성격, 행동 패턴, 심지어 감정 변화까지 정확히 파악합니다. 표정과 말투, 눈빛만으로도 그날의 기분을 알아차리는 그들의 능력은 마치 레이더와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그 정보를 바로 드러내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히 지켜보며 필요한 순간에 적절히 행동하죠. 예를 들어 당신이 힘든 상황에 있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알아차리고 필요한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이런 유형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의 조용함은 결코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깊은 관심과 관찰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평가와 판단은 쉽게 틀리지 않습니다. 조용한 친구나 지인 중에서도 당신을 이렇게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들이 당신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아마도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을지도요. 그들의 침묵 속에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한 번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4. 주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사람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고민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런 고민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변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누군가 나를 좋게 보지 않는다 해도 어쩔 수 없다. 이들은 이런 생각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남의 시선이나 말에 휘둘리기보다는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정립하고 거기에 집중합니다. 누군가의 평가가 틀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불필요한 신경을 쓰지 않죠. 물론 주변의 조언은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귀담아 들을지 말지는 자신이 선택한다는 점입니다. 괜한 비난이나 근거 없는 소문에 흔들릴 시간이 있다면 그 에너지를 더 나은 자신을 만드는 데 쏟는 것이 낫다는 걸 그들은 잘 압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은 자신감과 여유가 얼굴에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내가 나로 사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믿음이 그들의 태도에서 느껴지기 때문이죠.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단순히 강한 게 아니라 내면이 단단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주변 소음 속에서도 조용히 자기 길을 걸어가는 그들의 모습. 어쩌면 진정한 자유는 바로 이런 태도에서 비롯되는 게 아닐까요? 5. 의미 있는 사람만을 남기는 사람들의 비밀. 모든 관계를 끌어안으려는 사람들과 달리 어떤 사람들은 오직 자신에게 의미 있는 사람들만 챙깁니다. 이들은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관계는 수량이 아니라 깊이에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이들에게는 관계의 정리도 삶의 일부입니다. 얕고 피상적인 관계에 시간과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자신을 진심으로 아끼고 이해해주는 사람들에게 집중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 않고 누군가와 멀어진다고 해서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차갑고 이기적인 사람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를 깊고 따뜻하게 가꿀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 관계에는 과감히 선을 그을 줄도 압니다. 이들은 또 관계에서 아쉬움에 휘둘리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끝나더라도 이만하면 충분했어 라고 생각하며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감정의 소비를 줄이고 자기 삶의 중심을 지키는 방법을 아는 셈이죠. 이런 사람들을 보면 깨닫게 됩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남아줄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내가 좋은 사람이라면 이들이 나에게 무서워질 일은 전혀 없습니다.